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아, 이번엔 좀 안 혼났으면 좋겠다. 아, 근데 난 쟤한테 휴식 더 일찍 주기 싫은데 이렇게까지 상처가 될 줄은 몰랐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아니입니다. 곤방와 효아니데스. 직접 말하면서 이야기하는 영상은 되게 오랜만에 들고 오게 된 것 같아요. 사실 아직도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는 게 좀 어색하더라고요. 오늘은 좀 덜 어색하게 얘기해보려고 음식과 함께 저의 세상 물정 몰랐던 시절 에버랜드에서 알바하면서 있었던 사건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런 일을 겪게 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아무튼 먹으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오늘 준비한 거는 그동안 너무 먹고 싶었는데 꾹꾹 참았던 엽떡 만두도 준비했습니다. 더미식 군만두인데 떡볶이랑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같이 준비해봤어요. 음료는 복숭아 맛 굴피스. 아, 또 이 이야기를 하려니까 약간 긴장되네요. 왜냐, 혹시 관련된 사람들이 보진 않을까. <laughs> 제가 뭘 하고 사는지 알려주고 싶지 않은데 그분들 알고리즘에 제가 뜨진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맛있겠다. 치즈 추가, 중국 당면 추가했고요. 두 번째로 순한 거. 김치만두, 새우만두, 갈비만두. 준비하면서 치즈가 다 굳어버렸네요. 너무 배고파요. 제가 양이 적어서 이걸 다 먹지 못할 텐데 그래서 천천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초보 맛인데 왜 이렇게 맵지? 만두로 중화시키면 됩니다. 갈비 만두다. 달콤 짭짤. 아, 막상 얘기를 시작하려니까 입이 안 떨어지네. 다른 얘기 할까? <clears throat> 제가 혼자서 이렇게 줄줄이 얘기하는 걸 잘 못하는 편이라서 편집점도 많고 그럴 텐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이야기니까.
바야흐로 제가 21살 때 일인데요. 그때 대학생이었는데 다니던 학교를 휴학을 하고 밖에서 생활했었어야 돼가지고 선택하게 된 게 에버랜드 일이었어요. 21살일 때 저는 밖에서 일할 수 있는 알바? 알고 있는 거라고는 에버랜드밖에 없었어요. 숙식 제공되고 셔틀버스 타면서 출퇴근하면 되는 거고 월세도 합숙 생활을 하는 거였어서 한 달에 2, 3만 원밖에 안 들었었거든요. 좀 비슷한 또래들이랑 합숙하면서 계속 일도 같이 하고 밥도 같이 먹고 집에 같이 들어가고 다양한 사람들도 많이 접할 수도 있겠다. 헉, 되게 재밌겠다. 약간 되게 두근두근한 마음이었죠. 다들 연령대가 비슷비슷하거나 아니면 저보다 조금 높았어요. 근데 그래도 제가 거의 막내였죠. 23살, 25살 이런 언니들도 많았고 이제 남자분들도 23살, 25살 이런 연령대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에버랜드 직영으로 알바를 하게 되면 그 게스트하우스라고 엄청 큰 건물이 있거든요. 약간 유스호스텔 같은 곳이 있는데 그 에버랜드 안에 있는 푸드코트나 시설들이 모두 다 에버랜드 거가 아니라 협력업체인 곳에서 운영하는 곳들도 있거든요. 저는 에버랜드 직영에서 일한 게 아니라 그 협력업체에서 일을 했던 거죠. 가판대에서 좀 디저트를 판매하는 일을 했었어요. 어트랙션 이런 일을 해보고 싶긴 했는데 에버랜드 일에 대해서 구체적인 정보가 없었어요. 저는 그냥 이제 알바 천국 보다가 에버랜드 협력업체 구인합니다 라고 돼 있어서 그 에버랜드 글자만 보고 그냥 지원을 했던 거거든요. 거기 가서 면접 보고 언제부터 나올 수 있어요? 이때부터 나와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입사를 했거든요. 그 협력업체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에버랜드 근처에 있는 빌라에서 살게 돼요. 빌라라고 해서 엄청 열악한 환경이 아니었어요. 빌라의 가장 위층에 제일 넓은 층이 있는데 미니 펜트하우스 같은 느낌? 공간이 넓었어가지고 잠자고 화장하고 다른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었어요. 저는 2층 침대가 있는 가장 큰 방을 배정을 받았는데 방 크기가 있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생활하는 공간이었어서 한 가지 문제였던 거는 2층으로 배정을 받았는데 1층에 주임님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주임님이 화나면 무섭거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잠귀가 워낙 어둡다 보니까 알람을 진짜 몇 개를 틀어놔도 제가 잘 안 일어나니까 주임님이 막 야, 너 알람 좀 틀어놨으면 좀 일어나 하고 몇 번 혼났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살게 될 사람들이니까 아, 진짜 절대 밉보이면 안 된다. 잘 보여야 된다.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지배를 하고 있었죠. 같이 잠도 자고 같이 먹고 일도 같이 하는데 트러블이 생기면은 일하는 기간 동안 얼마나 불행하겠어요. 그래서 이 언니들한테 절대 미움받으면 안 된다. 조금이라도 미움 사선 안 된다. 잘해야 된다. 엄청 바짝 긴장을 하면서 에버랜드에서의 생활을 시작했었죠. 제가 에버랜드에서 한 6개월 정도 일을 했는데요. 초반 1, 2주가 제일 행복했었어요. 남은 날은 지옥이었냐고요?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제가 되게 친해지고 싶었던 언니가 있었어요. 그 언니는 이미 그 협력업체에서 꽤 오랫동안 일을 했었던 사람 같았고 부장하고 성격이 좀 좋아 보였거든요. 그리고 그 언니가 사내 커플이었거든요. 그 남자친구분도 되게 오랫동안 협력업체에서 일을 했는데 이제 다른 분들이랑도 이렇게 두루두루 친하게 잘 지내면서 그 언니랑 친해지고 싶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언니가 저를 무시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맨날 맨날 근무지가 조금씩 바뀌거든요. 그래서 랜덤으로 배정이 되는데 그날은 입구 쪽에서 이제 일을 했었어요. 근데 그 언니랑 그 남자친구분이랑 그날 휴무였나 봐요. 그 커플이 이렇게 저기서 멀리서 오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오, 언니다. 헉, 언니한테 인사해야지 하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오는데 이렇게 저를 지나친 다음에 옆에 매장 분한테 먼저 인사를 했어요. 그 커플이. 나한테도 인사해주겠지 하고 이렇게 계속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대로 매장 직원분하고 인사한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그냥 슝 가버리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아, 날 못 봤나 보다. 날 봤으면 저렇게 할 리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은 그냥 넘겼어요. 그리고 또 이제 다 같이 마감한 다음에 저희 협력업체 분들이랑 같이 있었는데 거기 냉장고가 하나 있었거든요. 직원들 복지로 음료수가 놓아져 있었어요. 그 언니가 아침 햇살 먹을 사람 하면서 음료를 따라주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아, 저요, 나, 나 막 이렇게 하면서 음료를 이렇게 따라주고 있는데 언니 저는 아침 햇살이요 라고 했는데 언니가 따라주긴 따라줬어요. 아침 햇살을. 따라줬는데 웃음기 없이 대답도 안 하고 그냥 따라주고 저한테 줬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한테 되게 살갑게 인사를 했는데 나한테만 조금 표정이 갑자기 정색을 하니까 뭐지 싶기는 했지만 뭐 오케이 이것도 그냥 넘겨.
머릿속으로 넘겼지만 마음속으로는 약간 좀 상처를 받은 상태였죠. 그래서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언니가 정말 나한테만 이러는 건가 싶어서 인사도 그 언니한테 조금 더 밝게 하고 언니 안녕하세요 라고 계속 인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이제 인사 주고받았을 때는 이 언니가 저한테 반말을 했었는데 존댓말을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계속 몇 번 그렇게 한 3번, 4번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거는 맞다. 이 언니가 나를 불편해하는 게 맞다. 언니랑 단둘이 있을 때 한번 기회를 봐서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느 날 제 매장에 그 언니가 교대로 오게 된 날이었어서 그 매장에 저랑 언니만 이렇게 있게 되거든요. 그 어감에 따라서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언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저 불편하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진짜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언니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 뜸들이다가 네 라고 하는 거예요. 왜지? 제가 조심스럽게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이유 물어봐도 돼요? 라고 하니까 언니가 아, 근데 저는 이런 얘기 남자친구랑도 잘 안 하는 편이라서 이런 얘기 하는 게 조금 힘드네요. 불편하네요. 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제가 언니 기분 풀릴 때까지 기다릴게요. 라고 얘기하고 그때 대화는 종료가 됐어요. 언니가 저를 불편하다고 했을 때는 충격을 먹고 머릿속에 드는 건 그냥 왜였어요. Why? 왜지? 물음표. 왜냐면은 제가 이 언니한테 기분 나쁘게 할 요소가 뭐가 있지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거든요. 물론 제가 둔해가지고 알게 모르게 내 알람 때문에 언니가 너무 귀가 예민해가지고 좀 시끄러웠어서 많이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지 막 그런 생각도 하고 했는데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뭘 기분 나쁘게 했을까? 심지어 입사한 지 한 2, 3주? 2, 3주 차? 그때부터 언니가 저를 무시하기 시작했어서 단서를 도저히 포인트를 모르겠는 거예요. 기다리다 보면 나아지겠지라고 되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살갑게 하다 보면은 이 언니도 마음이 풀리지 않을까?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큰 일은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저의 그런 안일한 생각 때문에 남은 5개월이 그렇게 괴로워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그냥 그 이후로는 언니한테 거리를 두면서 있었는데 그때가 여름철이었거든요. 그 언니는 에버랜드에서 일하고 저는 캐리비안 베이에서 일을 했다 보니까 서로 접점이 많이 없었는데 캐리비안 베이가 마감 시간이 좀 빠른 편이었고 에버랜드가 좀 마감 시간이 긴 편이었을 때가 많았어요. 저는 그때 이렇게 바짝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었거든요. 어차피 퇴근해봐야 할 것도 없고 일이나 한 시간이나 더 해서 여기 사는 동안 돈이나 많이 벌자 생각해가지고 에버랜드에서 좀 마감 일찍 하고 퇴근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제가 마무리하겠다고 한 다음에 연장 근무를 했어요. 에버랜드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빨리 퇴근하고 저는 더 일을 하고 싶으니까 더 일을 하고 서로 윈윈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유도리 있게 근무 조정이 됐어가지고 가끔씩 마감을 제가 에버랜드로 하러 가곤 했죠. 그러고 지내고 있었는데, 근데 제가 캐리비안베이에서 일을 하는 동안 언니가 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닌다는 걸 알게 됐죠. 제가 연장 근무하는 부분을 가지고 자기가 돈 더 벌고 싶다고 다른 사람들 퇴근시키고 더 일하는 꼴 나는 보기 싫다라고 과장님한테 얘기를 했다는 얘기도 들었고, 또 한 번은 이게 서서 일하는 일이거든요. 중간중간에 교대 근무조가 한 10분, 20분씩 이렇게 쉬는 시간을 주러 오거든요. 그때 제가 이쪽 매장이었고 한쪽에는 이제 저랑 동갑인 남자애가 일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날. 그 교대하러 커플이 온 거예요. 저를 싫어했던 그 언니랑 그 남자친구분. 근데 한 10분인가 15분 지났나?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교대를 하게 됐죠. 그리고 점심시간이 됐어요. 그 옆매장에 있던 남자애랑 같이 밥을 먹게 됐죠. 근데 그 친구가 자기가 사실 들은 얘기가 있다고 이거 얘기해도 되나 하는 거예요. <laughs> 무슨 얘기인데 해서 들어보니까 20, 30분 정도 더 직원들한테 휴식을 줄 수 있게 돼가지고 좀 빨리 올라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남자애는 휴식을 더 빨리 받았는데 그 언니가 뒤에서 그 남자친구분이랑 아 근데 난 쟤한테 휴식 더 일찍 주기 싫은데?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20, 30분 동안 저한테 이제 휴식 주는 대신에 그냥 뒤에서 앉아서 그냥 휴대폰 하다가 천천히 저한테 휴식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 20, 30분 못 쉬어서 억울한 건 아니었고, 감정적으로 많이 기분이 상했었죠. 내가 싫다는 티를 공공연하게 내고 <laughs> 성숙하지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죠. 제가 미움당하는 입장이었어도 저는 그 언니가 나를 싫어한다는 얘기를 남들한테 하지 않았거든요. 혹시 어쩌면 내가 실수해가지고 그 언니가 기분이 나빴던 걸 수도 있고 어떤 정황인지 정확히 모르니까 말을 조심했었던 건데 오히려 더 조심해야 될 사람이 함부로 말을 하고 다닌다는 생각이 이제는 들더라고요. 사실 그 언니만 저한테 그랬던 거는 아니었고 그 남자친구분도 같이 저를 그렇게 대하긴 했었어요. 한 번은 그 언니 남자친구분이랑 저랑 같은 매장에 근무를 하게 됐거든요. 그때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줄 알았죠. 그냥 아무런 스몰 토크도 안 했어요. 인사도 안 하고 말도 되게 퉁명스럽게 하고 아, 이렇게 해야죠. 왜 이렇게 안 해요? 라는 식으로 좀 툭툭 던지면서 계속 말하시고, 근데 그 언니가 나를 싫어하는 거는 이미 알고 있었었고 그래서 남자친구도 나를 싫어하는 거구나 하고 그냥 그때는 받아들였는데 참 지금 생각하면 좀 그날 한 매장에 같이 있는데 거의 하나 뭐 철판 칸막이로 막아놓은 것처럼 저를 엄청 싫어하는 듯한 느낌이 팍팍 들게 저를 대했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날에는 제가 에버랜드로 내려와가지고 연장 근무를 하게 됐는데 또 그 매장 교대 근무하는 사람이 하필 그 언니의 남자친구였던 거예요. 바짝 긴장이 됐죠. 아, 또 그 남자친구분을 보겠구나. 아, 이번엔 좀 안 혼났으면 좋겠다. <laughs> 안 혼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머릿속에 고장나가지고, 아, 그러면은 내가 교대 근무하시는 분 일을 조금 덜어드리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마감하는 일을 조금 미리 해둔 게 있었어요. 원래 FM대로라면 굳이 할 필요도 없고 하면 안 되는 건데 거의 뭐 다 나갔을 시점이라서 교대하시는 분들 일 덜어드리려고 미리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오히려 화근이 됐던 게, 그거 미리 세척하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캐리비안 베이에서 이렇게 배웠어요? 라고 잔뜩 혼났습니다. 그때 더 충격적이었던 건 뭔지 아십니까? 그 교대 근무지의 교대자는 분명 그 남자친구분인데 그 언니가 왜 거기에 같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남자친구분이 저를 혼내는 장면을 다른 일 하면서 옆에서 보고 있었어요. 그때가 그동안 겪었던 일 중에서 제일 끔찍했던 일이었었죠. 사실 그렇게 만든 원인은 저에 대한 그 언니의 감정이잖아요. 계속 미움받으면서 저도 당연히 그 언니에 대해서 감정이 많이 안 좋아진 상태였는데 그 남자친구분이 저를 호되게 나무라고 있는데 그 언니가 옆에 같이 있는 상황도 말이 안 되고, 원래 교대 근무자는 혼자서 행동하는 건데 커플이서 행동하는 것도 진짜 이상했었고, 제가 그 남자분한테 혼나고 있었을 때 그 언니가 뭔가 표정이 약간 웃는 표정이 지나가면 살짝 보였었거든요. 그때 진짜 끔찍한 <laughs> 기분이었어요. 내가 왜 이런 수모를 당해야 되는 거지? 내가 그렇게까지 잘못했나? 그래서 그날 교대 근무자들 과장님, 대리님 다 모여있는 그 단톡방에 뭐 제가 FM대로 안 하고 미리 세척을 했다. 저는 배려한 거였는데 그날은 진짜 너무 분하고 진짜 울화통이 치밀어 올라서 그 매장에서 나온 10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를 들고 그걸 질질 끌면서 <laughs> 하염없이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다고 해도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남들한테 그 언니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나한테 왠지 마이너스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도 그때 말 주변이 없었어서 괜히 이런 말 하다가 오히려 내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묵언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언니한테 직접적으로 액션을 취하거나 뭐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때 생각이 조금 나네요. 그 에버랜드가요, 그 구호가 있거든요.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저한테는 정말 에버랜드가 환장의 나라였죠. <laughs> 일이 힘든 건 저는 괜찮았어요. 근데 진짜 너무 빡세긴 했는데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상처가 될 줄은 몰랐어요. 또 어린 나이였다 보니까 조금 더 크리티컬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그렇게 이유도 모른 채 거의 반년 가까이 계속해서 그런 크고 작은 일들을 계속 겪으면서 정말 그만두고 싶었는데, 그때 에버랜드에서 일하면서 저에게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날 싫어하는 사람 때문에 포기하게 되는 게 오히려 인생 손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악으로 깍으로 버텼죠. 네, 버텼습니다. 그냥. 6개월 일하고 그만뒀던 거는 단순히 일 자체가 너무 맞지 않아서였거든요. 퇴사하고 나서 한 몇 개월 뒤인가 같이 전에 일했던 다른 언니랑 연락을 하게 됐어요. 그 언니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가 걔 남자친구한테 꼬리 쳤다던데? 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황당했죠. 전 그 얘기 들었을 때. 제가 그 언니 남자친구분하고 직접적인 교류가 있었을 때가 딱 한 번 있었어요. 경력자랑 신입이랑 한 매장에 이렇게 둘이 배치가 되면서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았었을 때였거든요. 그날 딱 같이 2시간 일했나 3시간 일했나 두세 시간 동안 사실 별 얘기도 안 했어요. 남자분은 거의 막 계속 아, 자기 여자친구 예쁘다, 자기는 자기 여자친구 너무 좋다 하면서 자기 여자친구 자랑을 계속 하셨었거든요. 저는 계속 들으면서 배울 거 그냥 배우고 그런 얘기만 했지, 막 서로 막 좋아하는 색깔이 뭐예요? MBTI가 뭐예요? MBTI도 없었을 때였어, 심지어 그때는. 근데 그날 딱 하루 때문이었던 건가? 근데 그날 거의 마감 시간대쯤에 그 언니가 왔었어요. 평소처럼 화기애애하게 언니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 하면서 밝게 인사하고 그날 일도 마무리했었는데, 그때 말고는 사실 그 남자친구분이랑 접점이 없었어가지고 그냥 저는 계속 생각을 했죠. 내가 언제 꼬리를 쳤지? <laughs> 내가 언제 꼬리를 쳤을까? 100번 양보하고 생각을 해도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아무튼 그 언니한테 이제 직접적으로 이유를 들었으니까 아, 그랬구나 하고 그렇게 에버랜드에서의 따돌림 사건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었죠. 그리고 사실 그 남자친구분한테 페이스북으로 메시지를 받은 적이 있어요. 아주 장문의 페이스북 메시지로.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2, 3년 뒤에? 되게 나중에 연락을 받았거든요. 그때 자기가 너무 성숙하지 못한 짓을 했다. 거의 사과문이라고 부를 수 있을 수준의 내용을 보내주시긴 했는데요. 아직 감정이 좀 남아있었었고 그 메시지 그냥 보고 답장도 안 하고 그냥 껐어요. 그렇게 사과를 받는다 한들 기분이 나아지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그 이후로 강박? 강박까진 아니어도 더 조심스러워졌어요. 남자분을 대할 때랑 여자분들을 대할 때 조금 스타일을 바꿨어요. 원래는 제가 되게 내향적이고 말을 엄청 많이 한다기보다는 조금 많이 들어주고 그냥 아 하고 그냥 이렇게 얌전한 그런 타입이었거든요. 근데 그 사건 이후로 약간 개그 욕심 같은 것도 막 부리고 내가 좀 자처해서 망가지려고 하기도 하고 너무 다정한 말을 안 쓰려고 하고 여자들한테 막 살갑게 이렇게 막 와 하는 버릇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하면 또 미움받을까 봐. 원래는 되게 둔하고 눈치 없고 그랬는데 이젠 미움 안 받으려고 온 신경을 이렇게 곤두세우면서 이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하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나름대로 눈치도 좀 길러졌고 둔했던 것도 섬세하게 고쳐지기 시작했고 그런 것들 생각을 하면은 저한테 막 부정적인 영향만 미친 건 아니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성, 이성을 떠나서 사람한테 미움받는다는 것 자체가 참 가슴 아픈 일인 것 같아요. 특히 저 같은 극 F는 그런 미움, 세상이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미움받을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건데 저 심지어 그 책도 있거든요. 미움받을 용기? <laughs> 다 읽지도 못했어. 심지어 그도 에버랜드에서 일했을 때 산 거였는데 몇 년째 묵혀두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해서 성격이 좋게 말하면 좀 더 밝게 바뀐 건데 그때 당시에 저는 나 괜찮다 괜찮다 최면을 걸면서 넘겼던 일들이 저의 심리 상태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쳤을 줄은 시간을 지나면서 알게 됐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사람한테 좋은 에너지를 주고 또 저한테 좋은 감정이 있는 사람들만 제 곁에 남겨두고 싶어요. 바로 구독자 여러분들처럼. 그쵸? 저 좋아하시니까 구독하신 거겠죠? <laughs> 혹시 싫어진다면 아니요, 저 싫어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많이 횡설수설하면서 말하긴 했는데 끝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뿅.